내가 도와줄.
저를 믿어주세요.
너의 힘을 보여라!
제가 도움이 될게요.
단숨에 끝내지.
해치우자! 받아라!
거슬린다! 괜찮?
공격하자!
죽어라!
간다!
하찮은 녀석.
쓸어버려!
어림없다. 정령 강림! 사라져라.
공격하자!
여파의 힘이야! 거슬린다.
간다! 쓸어버려!
사라져라.
받아라!
제가 도움이 될게요.
어림없다.
해치우자!
죽어라.
공격하자!
바로 이것이
정의다!
불길 속에 잠겨라! 두려워하라!
쓸어버려! 공격하자! 간다! 받아라!
소용없어. 죽어라. 어림없다. 사라져라. 거슬린다.
해치우자. 한심한 녀석.
깜짝 놀랐죠?
멈추지 마라. 어떤 일이 있어도 해치우자. 빈틈. 거슬린다. 비켜. 죽어라. 공격하자. 여파의 힘이여. 쓸어버려. 받아라. 소용없어.
간다.
이대로 끝내주지. 사라져라. 어림없다. 예상치 못했다.